새해도 같이 보겠습니다. 새해 대출 빗장 풀린다. 새해 대출 비대면 가계대출 재개, 주담대 한도 높여, 그리고 7월 3단계 스트레스 DSR 시행하면 한도 대폭 감소할 것 같다.
음.
금융당국 비수도권 규제 완화 검토. 그래서 이 뉴스는 봤었죠.
네. 아, 네, 맞습니다.
12월 23일 날 DSR2 지역별 차등 적용해서 이때 이원화 방안 검토를 이때부터 한다고 얘기가 나왔던 거라, 예, 뭐 이거는 그렇고요. 그리고 뉴스 원문을 보게 되면 주담대 모기지 보험 가입 제한을 해제하고 2억 원으로 제한됐던 생활안전자금 주담대 한도도 없앤다.
네. 음.
예, 전세자금 대출도 임차보증금 범위 이내로 제한한 대출 한도를 해제. 예, 그리고 마이너스 통장도 신용대출 한도를 연소득 100% 이내로 제한한 것도 해제. 그래서 어지간한 것들은 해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은마 최고 49층 6,576가구 변신, 용적률 350% 재건축 추진한다. 사업성 개선 위해 정비계획 변경 추진, 신통기획도 재도전 가닥, 사업 속도는 올라간다.
어.
네, 이 뉴스도 원래는 이게 35층으로 가기로 했다가 이게 49층 싸우다가 35층 가기로 했는데 다시 49층으로 변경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것도 원문 내용을 보게 되면 원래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종상향을 하냐 그냥 가냐 그랬다가 이게 이제 뉴홈 제도라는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해가지고 요것만 해서 가겠다.
네. 네. 네.
그래서 49층으로 가겠다.
아.
그래서 종상향을 하면은 이제 삥뜯기라든지 뭐 기부채납이라든지 임대주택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야 되니까 조합의 수익이 떨어지니까 이제 고민을 했다가 고민을 해서 35층으로 가기로 했는데 요걸로 하면 삥뜯기도 별로 없고 임대주택을 안 넣고 그냥 공공 분양주택으로 넣을 수 있으니까 자기 조합들한테 이익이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요 제도를 이용해서 가겠다라고 이제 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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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그리고 24년 서울 아파트 경매 9년 내 최다 3,267건, 전년 대비 66.9% 급증.
아.
고금리의 거래 침체 겹쳐 물건 쌓이고 유찰은 반복된다.
네.
저가 아파트의 인기가 있다.
음. 그 사실 그 집도 되게 이제 매매가 이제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면서 이제 사는 데만 사고 이제 조금 이제 상대적으로 좀 소외된 곳은 이제 거래가 좀 발생이 좀 잘 안 되거나 뭐 그랬었는데 경매 시장도 저희가 지속적으로 얘기를 했었지만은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사람들이 이제 구매를 이제 안 하거나 혹은 못 하거나 약간 그런 상황들이 이제 겹치면서. 네.
그렇죠. 그래서 이때도 나왔어요. 12월 23일 때 저희 뉴스 같이 볼 때 이때 이제 셀프 낙찰이 있다.
네.
많이 늘었다.
네. 네.
그래서 이것도 뉴스 원문을 보면 내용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서 그래프를 보면서 유의미하게 봐야 될 게 지금 여기서는 이제 과거도 뭐 이렇게 올라왔겠죠.
아, 네네. 네.
근데 2015년부터 16년부터 17년, 18년, 19년 이렇게 쭉 내려가잖아요.
어.
그래서 유의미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이게 이렇게 갔다가 언제쯤 꺾일 거냐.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게 최고점인 거냐. 근데 지금 여기서 여기 보면은 크죠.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계속 뉴스에서 떠드는 게 몇 년 내 최다, 몇 년 내 최다, 계속적으로 뭐 셀프 낙찰 뭐 어쩌고 저쩌고 계속 이런 것들이 쏟아지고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심리가 지금 최악인 것 같으니까 지금 여기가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죠.
고점. 예.
그래서 매물량이 최다 시점이 거의 끝 마무리지 않을까.
음.
예, 거의 이렇게 갔다가 뭐 overshooting 한번 주던지 아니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꺾이던지 그런 시점이 나오게 하면 다시 집값은 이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시점이 만나게 되겠죠.
네. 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네. 음.
그리고 김병환, 이복현 위기 대응 강조. 금융시장 안정에 총력을 다할 것이다. 어느 때보다 불확실성이 높다. 이거는 정치 얘기인 것 같고요.
음.
네, 가계부채, 부동산 PF 등 구조적 리스크를 관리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아, 네네. 음. 네.
그래서 뭐 결국에는 뭐 6개월이던 조기 대선이던 어느 방향이 됐던 결론은 지나가기 때문에 지나갈 겁니다.
예. 예. 네.
좋아질 겁니다.
음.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뭐 환율도 치솟았고 그리고 뭐 이제 금리는 내려갔는데 뭐 주담대 금리는 왜 올라갔냐, 뭐 국고채 금리도 뭐 어쨌다 저쨌다 뭐 이런 엄청난 뉴스들이 안 좋은 것들이 쏟아지고 있잖아요.
네. 음. 예.
거의 뭐 막바지라고 보여집니다.
음.
예, 좋아질 일만 남았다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 1, 2블록 흥행. 그래서 1순위 청약 접수 1만 4천여 명 몰려.
음. 어.
그리고 전타임 마감 평균 경쟁률 18.83대 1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요거 봤을 때 15.49대 1 그리고 15.7대 1 여기가 1블럭, 2블럭인데요.
어.
그래서 요 타입이 좀 희귀하더라고요. 재밌는 게 여기 95 타입이 한 세대인데 131명이 몰렸어요.
와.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좀 이제 궁금해서 이따가 잠시 후에 이제 평면 한번 같이 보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84 타입, 59 타입, 그리고 84 타입, 여기는 84D 타입이 이제 높았고요.
아, 네네.
여기 이제 세대수가 좀 적긴 한데, 그리고 59 타입.
네.
그래서 이거를 3블럭 했을 때랑 비교해보면 3블럭 청약률인데요.
네.
3블럭 때는 이제 24대 1 나왔잖아요.
아, 엄청 높게 나왔었네.
네, 그리고 59 타입에서 이제 높았죠.
네.
그리고 84도 당연히 높았고요.
네네.
그래서 3블럭보다는 미진했지만 그래도 많이 들어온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청약 가점은 한 40 중반 이후부터는 당첨이 될 걸로 이제 보여집니다.
음. 아, 네네.
그래서 요거 95 타입을 이제 같이 한번 평면을 보게 되면 95 타입이나 84 타입이나 평면은 똑같습니다.
아, 네.
네, 똑같은데 여기서 특이점이 이건 거죠.
아, 거실에 뭔가 하나 더 붙어 있네요.
네, 이것 때문에 금액이 약 한 3천만 원 정도 더 받는 건데, 네.
예. 아, 네네.
근데 <laughs> 이게 보면 여기도 창이고 여기 창, 여기 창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거실은 여기만 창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도 창이고 여기도 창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파노라마 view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뭔가 좀 특이한 곳. 예.
네, 그리고 이거를 3천만 원을 더 주고더라도 이거를 하려고 하는 130명이 여기를 접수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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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뭔가 되게 작게 그냥 뭔가 다른 거 대랑 뭐 요거 하나 딱 차이긴 한데 사실 붙은 돈만 생각을 해보면은 요게 3천만 원의 가치가 있나?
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많은 분들께서 3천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95제곱 84니까 한 11제곱미터 되잖아요.
예. 아, 네네네.
그럼 거의 약 한 3평 정도 되니까 그러면은 한 평에 이제 1,000만 원꼴 정도 되는 거잖아요.
음, 예. 예.
그리고 이 파노라마 view니까 이거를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좋겠죠. 예, view 자체가 저기 앉아다가 여기서 이제 뭘 꾸미고 하면 그래서 경쟁률이 높았던 걸로 보여집니다.
아, 그쵸. 예. 예. 아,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네, 뵙겠습니다.